다가와 내게 빠바람 너 지금 어딜 보는 거야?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봐. 귀여운 내가 여기 있는데 다른 애 눈길도 주지 마. 떨어지고 내 모습이 난 질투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네 눈빛과 손길까지 좀 따라가는 걸. 그 시간은 말야 오늘 하루가 내 생각하는 곳으로 가득 차 잘 감당할 수가 없어졌나봐. 미쳤나봐. 너 말곤 다른 사람 지나다는 사람 좋아하는 거란 너만 한다면 다 들어버릴걸. 떨리지만 하고 싶은 얘기가 나 니코만 보라니까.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 눈을 질끈 감고 소금만 같아 구름 솜사탕 같아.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불필요한 나 어떡해. 용기를 내서 말할래. 다가와 내게 빠바람 춤. 나는 말야 모든 하루가 널 생각하는 곳으로 가득 차 감당할 수가 없게 된 것만. 바라나봐 나 말고 다른 사람 이난 네가 바란 사람 좋아한다. 그게 나이기 바라면 욕심일까. 떨리지만 내게 포기한다면 코코명만 좋아하면 안 되냐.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 등을 매일 질끈 감고 소금만 같아 구름 솜사탕 같아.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불길한 나 어떡해. 용기를 내서 말할래. 다가와 내게 빠바람 춤. 지금 이 순간을 내게 동화 속 장면처럼 선명하게 남겨서. Tuesday Tuesday 잊지 않고 baby. Tuesday Tuesday 영원히 널 간직해. 달콤한 척 키스라면 잠깐 그저 내 그려놓게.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 두 눈을 질끈 감고 같아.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부끄러운 나 어떡해. 용기를 내서 말할래. 다가와 내게 봐봐 세상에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혹시 나 사랑을 알게 된 걸까? 널 보면 내 가슴이 떨려. 언제부터 매일이 너로 가득 차고 있는 걸.
눈이 내 모습을 다 맞출 때면 붉어지는 두 눈을 바라보는 너로 붉은 부끄러운 내 가슴도 떨려. 조금 더 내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지면 어떡해. 내게 점점 커지는 심장 소리를 들을까 걱정하지만 너도 나와 같은 맘인지 모르면 오늘은 나 난 아직 사랑을 잘 몰라. 그치만 네가 좋은 건 알아. 자꾸만 하지 말고 너의 마음을 말해줄래. 언젠가 많이 서툴지만 이 말을 내게 전하고 싶어. 부끄럽지만 난 널 좋아해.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my love. 고민을 했어. 어쩜 나의 착각일까 불안해. 때로는 내 맘대로 네가 정말 미워져. 너를 생각하면 또 웃음이 나는 걸. 이번엔 더 용기를 날 안아줄래. 난 아직 사랑을 잘 몰라. 그치만 네가 좋은 건 알아. 자꾸만 하지 말고 너의 마음을 말해줄래. 아주 난 많이 서툴지만 이 말을 내게 전하고 싶어. 부끄럽지만 난 널 좋아해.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정말로 이게 사랑이면 언제나 곁에 있어준다고 두 눈을 맞춰 약속해줘. 진심이라 말해줄래. 이제 난 사랑을 알겠어. 이대로 나를 가득 안아줘. 그리고 말할게 널 사랑해. 이렇게 고백이 많아져 my love.
Are you ready? Love you want it. 君の一番好きなのは私なの。ああ、わかんないけど世界中に知られてほしいの。可愛い子なら誰でもいいの。プリンセス一人で オーケー。悪い子は手上司だからリスタポーズだい。今日もハイエシ見つけた夏いじける思いは思い常識。
君限定はひゃくてん私しか勝たんので。
上手だとか男子とか関係ないやきもち
もっと
独り占めさせてよ。私だけ優しくすんの。
やっぱやっぱやっぱせので狙い撃ち
好きチュバキュハートが一中ラブすぎて罪々にドキチュバキュはとりあえずそんなよです。年よためそれとも君どっちともエリエ誰わがままなんて泣き虫だって全部を愛してね。Are you ready? Love you want it. うまい系にしてやる。顔はいいって褒めてないよね。怖いこがり中でもレディーも先生あんまりも明日から痛い。はいバチと待つエゴサチ平気は真珠バトも勝負はまだやってて君の思い通りなんて。肯定も否定も届かない運命だって神様が決めたの。嘘はないかなくたって信じろ。
やばやばやば
せので狙い撃ち仕切ってばうハートメイキュ試してたらキルミードキチュバチュラブチュチュそんなよ恋かサビラティそれともマティどっちでもいい楽だね。この色絶対咲かせちゃくらい全部愛してる。 Are you ready love you want it? 日常は正義でしょ。 Yes かな Yes 答えて。鳴り響くサイレン。ドキドキ暴走中。好きチュバキュハートメイチュラブすぎてチュリチュリリドキチュバキュワコリエチュそっぱいオです。どうしようかメリそれともキリどっちとも永遠だね。わがままだって抜き虫だって全部愛してね。 Are you ready love you want it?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계의 아이 세카이노 코도모 세카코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카코모에서 아침의 아이를 맡고 있는 분홍색 담당 코하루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코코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코코냥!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낮아이를 맡고 있는 한색 담당 니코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니코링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니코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밤의 아이를 맡고 있는 빨간색 담당 모야입니다. 하나 둘 하면 모야밍 해주세요. 하나 둘. 모야밍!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새벽의 아이를 맡고 있는 보라색 담당 <laughs> 애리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에리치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에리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Rainbow Melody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엠씨를 좀 길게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각자 티엠아이 한 명, 하나씩 말해보기로 했어요. 자, 자 저쪽부터.
저는 요즘 꿈을 정말 정말 많이 꾸고 있는데요. 꿈에 멧돼지만한 미어캣이 나온 거예요. 그거를 잡겠다고 막 사람들이 뛰어다니는데 제가 그걸 결국에 꼭 끌어안아서 잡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지 못하고 꿈에서 깨서 지금 좀 억울한 상태입니다. 미어캣만한, 아니 멧돼지만한 미어캣이 있었다고.
흉몽이에요, 흉몽.
헐.
길몽이에요.
감사합니다.
애리는요?
어, 애리는 진짜 진짜 알러지가 많거든요. 못 먹는 음식이 대부분인데, 근데 며칠 전에 밤이랑 감이랑 뭐 이런 거에도 알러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불행하다. 난 정말 불행한 사람이야 하고 있었는데 그게 라텍스 알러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정기를 끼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교정기 치료를 받는데 라텍스 장갑 닫자마자 어, 엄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또 속상한 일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laughs>
예.
예.
아루는요?
저는 오늘 사실 머리를 제가 완전한 <laughs> 집중해주세요.
집중해주세요. 집중해주세요.
<laughs> 제가 완전 곱슬이거든요. 그래서 비가 오면 완전 곱슬곱슬 난리가 나요.
사자 사자.
그래서 오늘은 맞아요, 사자예요, 레알로. 그래서 오늘은 머리를 좀 이렇게 죽여보고자 이렇게 머리를 완전 묶었는데 그래도 이제 위에를 좀 가리려고 해도래를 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해도래를 까먹고 안 가져왔어요.
잘했어요.
그래도 남은 이런 귀여운 머리핀으로 꾸며봤습니다.
잘했다.
예!
아.
니코!
니코는 오늘 검정색 고양이로 꾸며봤어요. 손도 고양이고요. 귀도 고양이고요. 고양이 목줄도 샀고요. 발바닥도 고양이에요. <laughs> 보실래요? 귀엽죠? 근데 이거 안 보이는데 디테일을 맞추기 위해 제가 지금 그 지하판 밟고 있는 듯한 고통이 느끼고 있어요. 아, 그리고 세카코모 단체로 티셔츠를 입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앨범 굿즈에 포함된, 맞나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굿즈 티셔츠입니다.
Time of Dilemma.
딜레마.
네, 타임입니다.
다들 사셨나요, 앨범? 티셔츠는요?
귀엽죠?
예.
좋아요. 나 자랑 자랑 자랑할 거.
네.
그 앨범에 있는 그 시계 사진 색감 보정 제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예, 노래를 불렀잖아요, 저희 대신.
좋아요. 음.
좋아요, 좋아요.
녹음실에서 울면서 열심히.
그럼 세카코모 다음 라이브는?
다음 라이브는 바로 내일 프리즘홀에서 진행되는데요. 어떤 라이브죠?
어, 묘화 라이브고요. 그리고 저희 집사 메이드 특의를 입습니다.
예.
예.
세카코모는 메이드가 될지 집사가 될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보러 오셔야 합니다.
좋아요. 보시고 궁금증이 생기셨다면 내일도 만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세카코모 남은 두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君と tea for two.
また長い紅茶もう冷めちゃいそう。待ちぼうけにありがちなカフェラテ、水が踊る Wi-Fi 切れてないよね。通知なしほつれため息溶けちゃうよ。せっかくの君とのデートしようのメイクアップ。あどんなドルチェより魅力的で甘い恋、カプチーノだけじゃ間が持たないでしょ。もっと近づいて、もっともっと大事にして。言いたいのだけじゃないよ。君と tea for two。君だけだよずっと上下しながら二人きりの週末のにとっておきのみそれはキスよりも甘い甘い秘密。想像してみて、昼下がり膝の上で優しく微笑んだ私、君だけの私。ねえどんなドローンより魅力的な魔法でパブパブ今の距離を期待しちゃう。もっと近づけばきっときっと気づくはずよ。甘く忍ばせたの気持ちずっと tea for two。カープはそういつだって二つ、一つじゃ溢れちゃいきりないの。そうそういが湯気が隔ててる私と君の温度差。やっと着いた。君は言った。いちミリの悪気もない顔してるんだ。あどんなドルチェより魅力的で甘い恋、カプチーノだけじゃ間が乗らないでしょ。もっと近づいて、もっともっと大事にして。言いたいのだけじゃないよ。君と tea for two。
tea for two. 스케치북. 두 눈을 감고 그려다보는 기억, 마주 잡았던 두 손 함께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조각들, 추억을 담아 그려간 한 권의 스케치북처럼 매일의 기억들을 너와 둘이서 그려가고 싶어. 기억해 처음 만났던 그날, 서툴지만 내 맘을 건넸어. 떨렸던 손 내밀며 솔직한 나를 전했어. 그때 넌 두 손 잡고 말했어. 그대 곁을 지켜준다고. 그렇게 우리들은 첫 장을 채웠던 거야. 더 가득히 손을 놓은 별처럼 그려왔던 추억을 모아서 시간이 흐르면 너와 나 갈라놓을지라도 빛났던 우릴 담아두고 싶어 이곳에. 두 눈을 감고 바라보는 기억, 마주 잡았던 두 손 함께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조각들, 설렘을 담아 그렸던 낡아진 스케치북 열어 그곳의 기억들을 너와 둘이서 추억하고 싶어. 처음부터 모두 알고 있었어. 두 눈에 흐르게 될 눈물도 저 바람에 흐릿해질 지금도 다 꺼내보면 분명 미소 짓게 될 거라고. 잔잔히 빛을 잃어가며 희미해질 순간도 가끔 펼쳐보면 같은 모습으로 두 눈을 감고 들여다보는 기억, 마주 잡았던 두 손 다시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이야기. 그리고 둘이서 함께 걷었던 이 길에 서 있을게. 그대로 언제라도 나를 찾아주기를. 모금을 담아주었던 네 품에 나를 안고서 또다시 함께 열어 사랑할 수 있기를 약속해줄 거야.